안 되니까 무조건 선빵을 하겠다 이거지. 하지만 한 번 때리기 시작한 이상 내 패턴이야. 내 턴이야 무조건. 이게 왜냐면 내가 한 번 때리기 시작하면 애가 행동을 못해요. 경직 때문에. 그러니까 영원히 넌 처맞게 된다는 거지. 헤드락! 37,000 뭐야? 왜 이렇게 약하게 나왔어? 사커킥! 약하게 나오면 더 패면 그만이죠. 이것 봐 이것 봐. 때리기만 하니까 아무것도 못해. 이래서 바보라는 겁니다. <laughs> 하드 모드나 노멀 모드나 넌 결국은 같았다는 거. 37,000 왜 이럽니까 이거. 얘가 한 번 회복하고 나니까 좀 방어력이 좀 세졌네. 계속 같은 패턴으로 가면 돼요. 패고 기가 차면 필살기 쓰고 넘어지면 헤드락. 아주 좋은 패턴이야. 잠깐만요. 지금 그게 없어. 각성 게이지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빨리 끝내야 돼. 이거 아까 전에 말했죠. 지금 죽이지 못하면 말짱 도루묵이라고. 마지막 Winner. <laughs> Winner win NL. 아, 타이밍 good job. 예, 이기고 나니까 풀렸어요.
やった。
아자,
必ず勝ってやる。
해냈어. 다음에도 반드시 이겨주겠어.
人類の力をなめんじゃね
인류의 힘을 얕보지 마라, 미천한 거사. 이번 타임은 여기 갈게요.
え。行くぞ。
아하, 또 어떤 재물이, 어떤 거인의 재물이 나의 재물이 될 것인가.
このでけえ害虫が。
자, 첫 재물은 너였구나.
俺は戦う。
이게 초반에 배치되어 있던 거인들 있죠. 얘네들은 체력이 약간 약한 편이야.
来やがれ。
뒤에 생기는 거인일수록 점점 체력이 많아지는 기분을 조금씩 받고 있어요. 그래봤자 한 대 더 때리면 그만이긴 한데 그만큼 가스를 많이 쓰게 된다는 점.
手を貸してくれ。
됐어. 찾죠? 자, 이제 가서 저 중간에, 예, 중간에 가서 쓰겠습니다. 거인화를.
もらおう。くっそ、死に急ぎ野郎に助けられるとは。
<laughs>
不満かよ、ジャンボ。
불만이냐? 짬보. 어? 에렌한테 도움을 받은 게 그렇게나 불만이야. 불만이면 너도 거인화를 하던가.
食い尽くしてやる。
거인화! <laughs> 불만이면 너도 해봐. 재밌어 이거. 스트레스 풀기에 아주 좋은 날씨야. 야야야, 어디까지 날라가. <laughs> 아사. 자, 자, 느낌표를 가기 전에, 자, 지금 각성 게이지가 아까우니까 미리 써야겠죠. 자, 나 여기까지 왜 봤어? 중간을 빨리 전멸을 시키라고. 구축! 그걸 시키라고요. 6만 나왔어, 6만 나왔어. 봤죠? 6만까지 나올 수가 있습니다. 18,000. 뭐야 이거? 데미지 왜 이래? 15,000? <laughs> 뭐지? <laughs> 아니 16,000, 17,000 이렇게 나오는데 한 방에 안 죽는다고. 체력이 얼마나 많은 거야. 야, 지금 누워있을 때 죽여. 누워있을 때. 맞아. 빨빨빨빨. 그쵸? 이거 체력이 이상합니다.
家に帰るのも開拓地に行くのも嫌なら兵士としてやってい くしかねえ。
맞습니까? 아니 방금 내가 쳤을 때 체력이 8,000이가 깎였어. 8,000이 체력이 거의 반을 깎았어요. 반을 깎았는데 아까 전에 거의나 했을 때 한 방에 17,000. 근데 반도 못 깎아. 뭔 버그야 이거. 데미지 버그입니까? 아 미친! 이딴 놈 하나. 야 뭐해. 와, 개위험함. 예, 몇 번 실패했을 때부터 내가 이거 짐작하고 있었다. 언젠가 잡힐 것 같았어. 물론 잡히진 않았지만, 예, 엑셀타임 덕분에. 엑셀타임이 없었다면 잡혔다는 증거겠죠. 자, 또 찾습니다. 느낌표 많다. 느낌표 두 개 더 있어. 이거 얼마나 좋아. 이 스테이지 정말 좋아. 아, 그리고 에렌의 장점. 에렌의 스킬 중에 근성이 있었죠. 근성. 예, 체력이 이렇게 깎여도 점프도 할 수 있고, 예, 뛸 수가 있어요. 아주 좋지. 그리고 이렇게 변신을 하고 풀리면 체력이 찬다는 거, 예, 회복한다는 거. 여기 왜 이렇게 많아? 반창회야? <laughs> 존나 많음. 와. 아, 야, 잘못 판단했어. 뒤에서 쓸걸. 뒤에서 썼으면 전부 다 나가 떨어졌을 건데 말이죠. 잠시만요. 야, 느낌표가 다 돼가지. 지금 좀 풀어야 돼. 풀면 이렇게, 예, 두 칸 됐습니다. 두 칸 되고 느낌표를 완성하고 나면 또 차겠죠. 이런 식으로 눈치를 보면서 내가 각성을 직접 풀어줘야 된다는 점도 있어요. 에, 야, 여기 왜 이렇게 많아? 진짜 많다 여기. 뭐 하는 곳이지 이게? 아, 부인무 때문이죠. 예, 부인무 때문이긴 한데 너무 많아. 우와, 아, 큰일 날 뻔했네. 와, 제발 좀 누구나 하나 좀 죽어라. 아, 굉장히 위험해요 지금. 내가 하드 모드에서 마구 덤비다가 잡힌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물론 노멀 모드는 아무리 마음대로 해도 상관은 없어요. 어떻게 해도 상관이 없지만 거의 잡히지 않으니까. 멍청하니까 얘들이. 근데 여기는 너무 똑똑해. 똑똑해 똑똑해. 2만. 뭐지 데미지? 데미지 2만 뜬 거 뭐야 도대체? 2만 떴는데 안 죽는 거 뭐냐고요. 62,000까지 나왔어.
やるじゃねえかエレン。
이게 데미지 오류가, 야, 데미지 표기 오류가 있나봐.
急ぎ野 郎に負けてたまるか。
예. 시끄러 장아. 내가 주인공이다. 안되면 그냥 짜져.
자, 마지막 느낌표가 한 개 더 있군요. 저기가 마지막 느낌표가 맞을 겁니다. 빨리 갑시다. <laughs> 지나가는 길에 잊지 마라. 주워 터지고 싶지 않으면 전부 뒤질 뿐이야. 알았느냐? 밝기! 야야야야, 아, 이게 떨어지지 않죠? 안 보이는 결계가 있어요. 후후, 얘 밟는 것도 타격감 일품이야. 아니, 리바이 병장님, 제가 구해드릴게요. 아사! 1더 4피요. 존나 일품이었다 방금 타격감. 와, 개쩔었다. 야, 방금 리플레이로 다시 보고 싶어. 와, 방금 쩔었어요. 예, 아주 좋았어요. 짜자. 자, 지금쯤 예, 풀 때가 된 것 같습니다.
悪くない。
예, 부임무가 성공되면 이대로 차면 안 되니깐요.
腹をくくったようだ。エレン。
자, 이제 구축해주겠어. 자, 얘만 잡으면 아마 찰 겁니다. 다시. 오오오, 호호, 여기서 하드 모드. 긴장을 풀면 안 돼요. 또 얘 너 또 쳐다본다? 그래. 아, 쳐다봐. 얼마든지 쳐다봐. 우리 한번 정 들어보자.
お 前に助け られ ちまったら俺の立場がねえんだから。
아무리 쳐다본다고 내가 정이 들 줄 아니. 나왔네, 원숭이 거인.
やってやる。
갑시다.
食い尽くしてやる。
구축! 어우, 도망간 거 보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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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돌 던지는 거, 저 돌 던지는 거 막아야 됩니다. 아픕니다, 저거. 자, 이제 그로기 상태 오겠죠? 왔어, 왔어. 자, 자이언트 스윙! 우후! <laughs> 재밌어, 재밌어. 야야야, 우와! 방금 뭐죠? 정권? 정권을 당하다니. 나 저런 거 처음 봤어. 한 대 더, 한 대 더. 됐어. 됐나요? 하, 진짜 별거 아니야. 하지만 매우 중요한 건 제가 말했듯이, 언제나 말했듯이 거인화 했을 때 지금 죽이지 않으면 안 됩니다. 아니면 체력이 다시 차버리기 때문에 지금 반드시 죽여야 된다는 거. 그게 나의 숙제야. 야세이야. 야야야야, 어디까지 가. 야, 이러면 시간 더 걸려. 너무 날려버리면 안 된다는 거. 유후, 강강술래. 재밌지? 어? <laughs> 이렇게까지 던져주는 거 누가 해주겠어. 재밌잖아. 응? 놀이동산 기분 나고 얼마나 좋아. 또 해줄게. 기다려. 자, 오셨다. 자, 누워. 야, 엎드려. 엎드려, 임마, 엎드려. 착하네.
가자. 이게 마지막이어야 돼요. 이걸로 가야 돼. 제발. 에? 아, 안돼. 야, 지금 나 각성 게이지가 없다는 걸 방금 전에 봤습니다. 그래서 <laughs> 큰일 났는데요. 야, 지금 빨리 죽여야 돼. 체력이 다 찬다고요. 아, 좆됨. 졌습니다. 이렇게 되면 안 돼. 보세요. 체력이 전부 다 차버렸어요. 와, 이걸 어떻게 이겨. 체력이 안 깎입니다. 안 깎여요. 예. <laughs> 근처에 몬스터 자꾸 소환하지. 자꾸 누구 잡으려고 하지. 그거. 화염병도 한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아시죠? 화염병이 저 경화를 무마할 수 있다는 거. 아니, 경화가 아니라 털을 제거해 줄 수 있는 건데 그걸 할 수 없게 된 이상 내가 졌습니다. 잘 있으시게.
やっぱり3人とも立体機動がうまいな。僕じゃついていくのがやっとだよ。
先輩方に比べればまだ未熟だ。にしてもエレンは実戦の中でさらに上手くなってる気がするぞ。俺やベルトルトもうかうかしてられねえ。
라이너가 은근히 에렌 칭찬을 많이 합니다.
訓練兵 の最初 の時なんて銃で逆さずりになってたのにな。
작중에.
あれは装置が破損してたからだろう。
아, 그때 말이죠.
こんなんじゃまだまだダメだ。
초반에. 예.
巨人を駆逐するにはもっと強くならねえと。
エレンはブレないな。僕も見習いたいよ。
俺たちにも曲がらないものがあるだろう。戻れなくなった故郷に帰るんだ。
고향에 가려면 너희 둘만 가. 괜히 가만히 있는 사람들한테 피해주지 말고.
必ず。
僕も3人みたいに強くならなきゃダメだな。
그쵸?
こんなんじゃ夢を叶える前に死んじゃうよ。前に話したよね。外の世界を探検したいっていう夢。まず海っていう大きな水たまりを見てみたいんだ。
바다도 처음에 봤을 때만 좋아할 뿐이지 여러 번 보다 보면 별로야.
そうだな。みんなで頑張ろう。俺は巨人を駆逐してアルミンと一緒に外の世界を探検する。ライナーとベルトルトは故郷に帰る。全員で叶えるんだ。
저게 이루어지면 큰일 나는 건데.
おう、そうだな。
그렇지. <laughs> 에렌의 새로운 의상. 어허.